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요. 자, 우리 이제 요번에 얼마 전에 본 이천이십오 년 구급 국가직의 자, 이제 기계 일반입니다. 기계 일반의 기출해설을 이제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수험 보신 수험생분들은 이제 뭐 어떻게 봤는지는 모르겠지만 기계 일반 같은 경우는 그냥 뭐 평범하고 어려운 문제가 뭐 거의 없었다. 평범했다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골고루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또, 어, 이걸 보고서 이제 이렇게 이제 또 준비하실 분들은 많은 참고를 하고, 근데 이거보다는 좀 더 깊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 걸 먼저 말씀드리고 한번 보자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조, 우리 이제 박문각에서 자, 강의하는 조현이라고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바로 일 번부터 진행을 하자고요. 일 번 길고 가느다란 기둥이 축방향, 이 기둥에서 나오는 겁니다. 기둥이 축방향 압축하중에 의해서 횡방향으로 휘어지는 거. 자, 기둥이 자 이렇게 됐으면 기둥 같은 경우 이렇게 받는 게 뭐야? 압축하중이잖아요. 이거에 받는데 버팅기지 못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변형이 되죠. 이렇게 변형되는 걸 뭐라 그래요? 우리가 좌굴이라고 하죠. 뭐 그냥 평범한 문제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좌굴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좌굴 되어 있고, 자, 여기 놓은 거는 뭐 그냥 이렇게 우리 응력 변형률 선도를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necking이라는 거, 뭐 때문에 요 necking 늘어나는 거죠. 늘어나는 거에 대한 거를 좀 이렇게 그림으로 놓아줬어요. 자, 이 번입니다. 판재를 성형한 후 제품의 바깥 테두리를 정해진 형상으로, 형상 및 이걸로, 그죠? 이렇게 울퉁불퉁한 걸로 이렇게 잘라내는 거. 아, 그죠? 뭐예요? 트리밍이죠. 자, 이것도, 자, 우리 그냥 뭐 일반적인 문제 많이 우리 했던 거다 이런 얘기. 트리밍이죠. 그래서 트리밍은 둥글게 자르는 작업 또는 다듬는 작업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거죠. 트리밍. 자, 이렇게 해서 다듬는 거. 그 다음에 한 김에 허빙이라는 거, 자, 여기 설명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그래서 저 그림도 자, 이렇게 놓아줬고요. 그 다음에 스피닝에 대한 거. 자, 스피닝도 자, 이렇게 놓아줬고요. 그 다음에 swaging에 대한 거. 자, 그래서 우리 자, 이론에서 저하고 공부한 분들 본 것들. 자, 이렇게 되는 거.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입니다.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강의 표면을 경화시키는 방법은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암모니아 가스, 암모니아 가스가 뭐예요? 엔에이치 쓰리잖아요. 아, 그럼 뭐야? 여기서 오백 도씨로 가열한다. 자, 일반적으로 담금질할 필요가 없다. 뭐야? 요거, 요거 보고서 질화법이죠. 자, 침탄법은 탄소, 얘는 질소를, 어, 침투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질화법에 대한 거. 그래서 질화법은 자, 이런 거죠. 열이다, 얇다, 열 처리가 필요하지 않다. 요거 얘기한 거고, 표면 시간이 길고요. 경화에 의한 변형이 발생하지 않는 거. 자, 이런 것들이 질화법의 특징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다 그냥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부한 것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다음 절삭 공구 중에서 경도가 가장 높으나 화학적 친화성으로 인해서 철계, 금속 및 니켈의 합금, 절삭 시 적합하지 않은 거. 그러니까 그냥 철계. 자, 이건 뭐 니켈 이런 거는 비철계잖아요. 이런 것들에 되는 거는 뭡니까? 적합하지 않은 거. 다이아몬드죠. 다이아몬드도 많이 나왔죠. 그래서 다이아몬드. 자, 이렇게 해서 다이아몬드는 어떻게 돼요? 고온에서 철가 반응해서 이상 반모가 되므로 철계 이런 데는 곤란하다. 그래서 여기 어디에 세라믹이나 플라스틱 같은 어디에 비금속에, 비금속에 적합한 거죠. 자, 요것도 유사한 문제들 많이 우리 봤어요. 오 번입니다. 다음 설명에 해당되는 거. 자, 이것도 우리가 깊게 나와야 되는데 그냥 표면적인 것만 이렇게 나왔어요, 보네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거. 밀폐된 용기에 담긴 유체가 외부의 압력이 작용하면 유체 내 모든 점에서 압력 그만큼 증가한다. 아, 이거 딱 여기까지만 읽으면 뭐야? 파스칼이잖아. 파스칼 원리. 그 다음에 쭉 있고요. 그래서 파스칼의 원리에 대한 얘기. 자, 그래서 일 번이 다다. 그래서 파스칼 원리는 또 이, 자, 이 표현을 또 이렇게도 하죠. 우리가 밀폐된 용기의 압력은 동일하다. 피 원, 피 투. 그래서 지름 크기의 차이를 주어서 작은 힘을 큰 힘으로 바꿀 수 있다. 자, 이런 거죠. 이 그림이 이게 나오는 거 우리 너무 많이 한 거. 그래서 식은 P는 A분의 F. 자, 그래서 에이 원분의 에프 원은 에이 투분의 에프 투. 자, 에프 투로 정리하면은 자, 요렇게 되는 거. 요게 파스칼이고요. 베르누이, 아르키메테스, 뉴턴에 대한 거 이런 것들도 우리가 다, 다 배운 것들이다. 뉴턴의 요거 여기다 좀 넣어놨네요. 뉴턴의 이동 법, 이운동 법칙은 가속도의 법칙, 뭐 엠에이, F는 엠에이. 자, 요런 내용들입니다. 육 번이에요. 탄소량이 증가에 따라서 성질 변화가 옳지 않은 거. 자, 이렇게 되면은, 그죠? 자, 뭡니까? 자, 우리 저거죠. 열전도가, 열전도도가 증가되는 게 아니고, 자, 이, 이 탄소량이 증가되면 제가 뭐야, 그냥 공간이 많다 그랬죠. 그러면 열전도도가 감소하죠. 일로 못 가니까 열전도 잘 못 간단 말이죠. 비중이, 비중이 무게잖아요. 그냥 무게, 무게 벙벙벙벙 뚫려 있으니까 감소하고요. 전기 저항, 전기 잘 못 통하고, 자, 열팽창 계수가 감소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열전도도가 감소한다. 자, 요게, 자, 우리가 틀린 지문이었죠.
칠 번이에요. 보일러와 같이 기밀을 필요로 하는 거. 아, 여기 벌써 나오네. 기밀. 그러니까 뭐야? 기밀 또는 밀실, 밀실한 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밀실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 리벳 작업이 끝난 후 리벳 머리 주위나 강판의 자리 주위에 정으로 두드리는 거. 그죠? 뭡니까? 코킹이죠. 그래서 삼 번 코킹. 코킹이 있고 또 뭡니까? 공구로 해서 면을 때리는 건 또 뭐예요? 풀러링. 자, 그래서 여기 풀러링 작업이고 여기 코킹, 요렇게 틈새 때리는 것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자, 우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자, 우리 이제 팔 번이에요. 하나의 용액에서 고상, 하나의 용액에서, 용액이니까 액체잖아요. 액체에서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고상, 고체, 고체하고 다른 종류의 액상, 액체 이렇게 동시에 생성되는 거. 이건 뭐야? 냉각을 하면은 이렇게 되는 게 이게 뭡니까? 그죠? 우리, 우리 그 에프이씨 평형 상태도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거. 그래서 자, 우리 편정 반응이잖아요. 그래서 자, 우리 편정 반응은 고체, 액체. 자, 여기 있죠. 액체에서 냉각을 하니까 일로 가니까 고체하고 액체, 고체하고 액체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뭐야? 편정 반응이죠. 우리 그 다음에 공속, 포정, 공정은 어디에? 그죠? 우리 에프이씨 평형 상태에서 나타나는 거. 우리 아주 너무 많이 한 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구 번입니다. 베어링의 윤활 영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것도 그죠? 윤활 영역에 대한 거, 자, 이런 거 우리가 꼭 물어보잖아요. 옳지 않은 거. 그래서 자, 우리 이 번이죠. 윤활 영역, 유체 윤활 영역에서 윤활유의 점도가 작아지면, 얘가 작아지면은 마찰계수도 어떻게 됩니까? 마찰계수하고 얘하고 그죠? 이 뭡니까? 비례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 번이 틀렸죠. 그래서 우리 보면 유체 연, 유체 윤활 영역에서 유, 점도가 작아지면은 마찰계수도 작아지는 거죠. 그게 뭡니까? 요 페트로프잖아요. 페트로프에서 자, 우리 얘하고 뮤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에타. 그죠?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에서 얘 마찰계수, 뮤 마찰계수 하고요. 그 다음에 점도 또는 점성계수. 자, 얘하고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사 번 지문이 보면 베어링 개수에서 반비례해서 급격하게 된다. 자, 요, 그죠? 자, 요 혼합 윤, 윤, 윤활, 요 사 번에 대한 거, 혼합 윤활에서 이렇게 급격하게 반비례한다라는 거. 자, 이런 것들도 자, 우리 보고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구 번까지 또 우리 이제 편안하게, 뭐 문제가 뭐 그죠? 다 편안하다라는 거. 기계 일반은.
십 번이에요. 용접부 결함 중에서 undercut이 발생하는 원인으로, 언더면 그죠 이렇게 했죠. 자, 미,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언더가. 그러면 다 뭐야? 우리 이렇게 했죠. 자, 우리 뭡니까? 열량이나 전류나 그 다음에 속도는 다 빨라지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전류 과다할 때, 용접 속도가 빠를 때, 아크 길이가 너무 짧을 때, 이게 아니죠. 자, 부적당한 거. 자, 그래서 이런 것들. 자, 그래서 요것도, 자, 우리 undercut 오버랩에 대한 거 우리 너무 많이, 그죠? 우리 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요거에 관련된 내용이 이렇게 되는 거죠. undercut이나 또는 spatter 같은 경우는 열량이 크고 전류가 크고 속도가 빠를 때 나타나는 거죠. 그 다음에 용접 길이가 짧으면은, 그죠, 그죠? 언더가 뭐 그냥 쭉 해버리니까 별로 나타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부적당한 거 쓰니까 나타나는 거죠. 안 좋은 거 쓰니까 불량 나오는 거죠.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자, 그래서, 야, 요번에 저 처음으로, 그죠? 우리가 그래도 계산 문제가 두세 문제나 뭐, 어떨 땐 네 문제 정도도 나왔는데, 요번 국가직에서는 뭐야, 그죠? 계산 문제 하나 문제 나왔습니다. 요거. 한 문제 나왔는데 이 문제도 어떻게 되는 거다? 그냥 단순한 문제였다라는 거죠. 자, 단면적으로 딱 주어졌네요. 아주 계산하기도 좋게. 단면적 오백이고요. 길이가 L인 재료에서 하중이, 자, 그죠? W 또는 P라고 놓고. 요 근데 킬로뉴턴이네요. 자, 작용했을 때 탄성 영역에서 늘어난 길이가 델타잖아요. 인 경우 이때 탄성 계수, 탄성 계수, 세로 탄성 계수를 구하는 거다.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 이제, 자, 여기 밀리미터고 킬로뉴턴이고 요거 기가파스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밀리미터 이거 하면은 뉴턴 밀리미터로 하면은 메가파스칼이 나오죠. 근데 그걸 이제 기가파스칼로 바꿔만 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답은 이제 오십이라고 돼 있고요. 자, 그래서 보면 변형량 여기서잖아요. 변형량 여기서 요 이를 구하는 거잖아요. 이, 이. 다른 거 다 주어졌고요. 뭐 간단한 거죠. 그래서 세로 탄성 계수 이는 A 델타분의 피엘이에요. 그래서 오십 곱하기 이거고요. 오십 곱하기 십의 삼승은 자, 요거 킬로뉴턴이니까. 그리고 그다음에 L. 자, 이렇게 놓으세요. 그럼 계산하니까 뭐가 나와요? 메가파스칼이 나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기가파스칼이니까 십의 삼승 가는 게니까 오십이 되는 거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풀면은 자, 우리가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한 문제였어요. 그 다음에 십이 번이에요.
자, 십이 번도 자, 우리 간단한데, 어, 선반의 주요 구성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자, 그죠? 분할대잖아요. 주심왕하고 베드. 이게 선반의 주요 구성 요소잖아요. 그래서 삼 번 분할대죠. 그래서 이 분할대는 이거 뭡니까? 어디 나오는 거예요? 밀링 머신에 나오는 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자, 우리 분할대 삼 번이 틀렸다. 자, 뭐 해설도 없이 그냥 바로 되는 거죠. 십삼 번이에요. 다음 설명에 해당되는 기계 요소, 한쪽 또는 양쪽 기울기가 있는, 자, 요 평판 모양의 쐐기. 아, 이거 바로 나오는 거지. 뭐예요? 코터잖아, 코터. 그 다음에 코터인데 한쪽은 로드 엔드, 한쪽은 소켓으로 해서 그 사이에 박아 놓는 거죠. 그래서 축방향으로 인장 또는 압축 하중을 받는다. 그러면서 코터에는 뭘 받는 거예요? 코터는 전단응력을 받는 거죠. 아, 이렇게 되는 거. 자, 그래서 자, 문제가 어떻든 다 뭐 편안한 문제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코터가 답이고요. 그 다음에 자, 평판 모양의 쐐기에 대한 거, 그 다음에 하트 캠, 자, 그 다음에 spline, 자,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Serration. 자, 이런 것들, 자, 여기 있는 것들, 자, 우리가 표현을 해주는 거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이에요. 이제 십사 번이 이제 약간 있죠. 우리가 burnishing을 배웠는데 기어에서의 이제 burnishing에 대한 거네요. 요 문제는요. 기어 가공의 마무리 공정 중에서 burnishing에 대한 설명으로, 자, 그래서 옳은 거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보면은, 자, 일 번이 답이죠. 자, 우리 일 번. 자, 기어 치형 표면에 구름 동작을 통해서 표면 정밀도, 그죠? burnishing이 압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는 거니까, 어, 표면 정밀도, 필요 수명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다른 지문들은 뭐 볼 거 없다. 참고로는 있지만 뭐 다 이 얘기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앞부, 우리 burnishing에서 앞부 burnishing이라고도 얘기하죠. burnishing은 원통 내면, 일반적으로 이제 노면을 많이 하지만 지금 여기 같이 치와 같은 외면 강구 이런 데도 눌러서 다듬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지금 기어에 대한 거는 이 기어 burnishing하는 기계가 있습니다. 그걸 갖다 뭐라 그러냐면 기계 burnishing machine이라고 해요. 그래서 기어의 치면을 평활하게 다듬질하는 기계의 일종. 자, 이런 걸 기어 burnishing machine이라고도 한다. 자, 이렇게 자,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이에요.
가솔린 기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도 그죠? 우리 지금 이거 일 번 같은 경우 너무 많이 한 거잖아요. 그죠? 이행정 사이클 기간은 자, 크랭크 축이 일 회전하죠. 사행정일제 이 회전하고요. 그래서 이 번, 삼 번 다 있고요. 사 번, 음, 자, 우리 보면은요. 사 번도 항상 나오는 지문이죠. 자, 그래서 배기량이 같은 경우 이 행정 사이클 기간 얘가 더 그죠? 어떻게 됩니까? 출력이 크죠. 사행정보다. 근데 뭡니까? 열 소모가 많은 거죠. 저게 저 연료 소모량이 많은 거죠. 자, 그래서 이거 반대로 표현했죠. 배기량이 같은 경우 사 행정 사이클 기간보다 이 행정 사이클 기간의 출력이 크죠. 자, 그래서 요것도 뭐 그죠? 십오 번도 자, 어떻든 뭐 지금 십오 번까지 문제가 어려운 문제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다 평범한 문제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방전가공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거 이렇게 돼 있어요. 방전가공, 그죠? 그럼 요것도 자, 이것도 우리가 좀 많이 했던 겁니다. 사 번에 보면 콘덴서 용량이 크면 가공면과 이게 어떻게 된다? 좋다가 아니라 이런 게 좀 안 좋아지죠. 용량이 크니까 그냥 팍팍팍팍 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자, 다른 지문들 뭐 그냥 일반적인 또 우리 어, 지문이고요. 자, 그래서 방전 가공에서 콘덴서의 용량 또는 극간에 가해지는, 자, 그러니까 이, 요거나 어떻게 된다? 이게 어떻게 커지면은 가공 시간은 빨라지지만 방전 흔적이 커지고 표면 거칠기가 거칠어집니다. 자, 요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반대로 용량이 작으면은, 근데 이제 작으면은 느려지고, 근데 요거랑 비교했을 때, 자, 좋아진다. 자, 요렇게 표현이 하면 맞는 표현이죠. 자, 요거는 이제 그저 요거랑 유사하게 비교하라고 그냥 제가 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와샤 십칠 번에 와샤네요. 와샤가 이제 우리 오래간만에 나왔어요. 근데 우리가 뭐 이론에서 뭐 다 공부했던 거다. 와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이렇게 돼 있죠. 답이 사 번이죠. 저기 사 번에 보면은 자리면의 재료가 연질이어서, 그죠? 연질이어서 볼트 체결 압력이 지탱하기 어려울 때, 이럴 때 사용하는 거죠. 이, 이게 틀렸네요. 그죠? 다른 말들 다 나오는 거고요.
자, 그래서 자, 여기 써놨죠. 그래서 어려울 때 이럴 때 사용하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와샤가 사용되는 거. 자, 여기 있는 내용들. 자, 이렇게죠. 요, 요, 요 내용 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만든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십칠 번도, 자, 우리가 지금 봤습니다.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또, 어떻든 또 이 문제도 또 편안한 문제죠. 비파괴 검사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거. 그래서 여기서 보면, 자, 이게 사 번 현미경. 현미경 조직은 찝어내는 거잖아요. 파괴하는 거죠. 시료를 갖다 채취하는 거니까. 그래서 현미경 조직 검사가 아니고요. 자, 그래서 이제 비파괴 검사의 대표 주자들이 이런 거죠. 방사선 투과, 초음파, 자분, 침투, 음향 검사, 와류 검사. 그다음에 그래서 이제 현미경 조직 검사는 시료를 채취해서 그 채취한 걸 연마해 갖고 거기다 부식제로 부식해서 우리가 검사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비파괴 검사가 아닙니다. 자, 이제 십구 번이네요. 기계의 안전설계를 위해 고려하는 안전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자, 옳지 않은 거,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자, 이것도 우리가 너무 많이 한 거죠. 이 번 보면은요, 고온에서 요 얘기 나온 고온이고 정하중, 하중의 증가가 없는 거예요. 이럴 때는 피로한도, 자, 이게 아니라 뭐야? creep 한도죠. Creep. 그래서 이 번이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저 지금 여기에 있는 게 creep가 어디 있습니까? 요거 일 번인 여기에 고온에서 정하게 작용할 때 creep 한도를 기준으로 한다. 자, 요렇게 표현하고요. 나머지들도 자, 표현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제네요. 주철을, 주철을 파단면에 따라 분류했을 때 규소, 규소가 에스아이죠. 규소의 함유량이 가장 많은 조직이요. 주철을. 자, 그래서 이게 뭐야? 우리 마우로 조직도라 그랬잖아요. Y축을 탄소, X축을 규소라고 했을 때 여기 사 점 삼 퍼센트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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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지. 백, 반, 회. 그러니까 이게 많은 게, 실리콘이 많은 게 회주철이죠. 그러면서도 자, 조직이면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서 요, 요거 보고서 아, 회주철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응것이 냉각 속도가 느린 거죠. 빠른 게 뭐예요? 백주철이잖아. 빠른 게. 그러니까 자, 삼 번, 자, 우리 회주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요 밑에 급냉을 해서 경도가 좋아지면 이게 백주철입니다. 더블유씨. 그 다음에 선행해서 경도가 떨어지고 회주철. 이렇게 돼 있고, 마오로 조직도 가지고도 얘기할 수 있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이제 이십 번까지, 자, 요번에 나온 걸 풀어봤는데, 한 문제도 어려운 게 없었단 얘기예요. 그래서 아마, 어, 시험 점수는 상당히, 그죠, 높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앞으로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이저, 이렇게 공부, 이 정도 공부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요번엔 이렇게 나왔지만은, 이거보다 좀 더 깊게, 그러니까 저랑 공부하실 때는 이제 더 깊게, 또 뭐 이렇게 골고루 봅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든 고생 많으셨고요. 자, 이제 마치는 거로 하겠습니다.